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 의원 원장 김창입니다. 그동안 허벅지 지방흡입에 대해서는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허벅지 지방흡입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2세 여자분으로서 2014년도에 부분 마취하에서 부분 지방흡입을 하셨다 합니다. 수술하시고 나서 라인도 만족스럽지 못하고 특히나 허벅지 지방흡입을 한 곳과 하지 않은 곳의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나타나서 전반적인 수술을 하시고자 1년 뒤인 2015년도에 다른 병원에 가셔서 전반적인 허벅지 지방흡입을 시행을 하셨답니다. 그 뒤로 1년 뒤에 저한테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허벅지 지방흡입이 많이 울퉁불퉁하게 된 상태입니다. 전면에 보면 허벅지 안쪽이 또는 다른 부분도 울퉁불퉁하지만 허벅지 안쪽을 지방흡입을 너무 많이 하여서 지방이 거의 없는 상태로 피부와 근육이 완전 유착이 심해서 많이 울퉁불퉁하게 된 상태고, 뒷모습에도 마찬가지로 바나나 라인 밑에 패임도 심하지만 허벅지 안쪽이 많이 울퉁불퉁하게 돼서, 즉 안쪽에는 지방이 거의 없는 상태로 오셨습니다. 이런 부분을 수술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점은 허벅지 지방흡입은 앞쪽에는 팬티 속에 절개를 하고 뒤쪽으로는 엉덩이 주름 라인에 절개를 해서 해야 되는데 두 차례 다 흡입 시에 무릎 쪽을 흡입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시는 바처럼 무릎이 굉장히 도드라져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 허벅지 앞쪽에 절개를 해서 무릎을 수술하는데 처음 수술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지만 두 번, 세 번째 수술하는 데는 유착이 심한 곳을 캐뉼러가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 유착이 심한 곳은 캐뉼러를 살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기도 굉장히 힘들고, 또는 무릎을 하면서 허벅지 안쪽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지방 흡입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곳인데 지나가면서 나도 모르게 흡입이 되기 때문에 더 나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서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보통 허벅지 지방 흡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정도 난관을 헤치는데 노하우가 있으셔서 그렇게 큰 걱정은 안 되지만 어찌됐든 굉장히 힘이 들고, 전반적으로는 수술을 하더라도 패임이 있는 곳은 절대 수술을 하지 말아야 되고 볼록한 곳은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일단 수술을 진행을 했는데 패임이 있는 곳에는 흡입을 하지 말아야 되지만 볼록한 곳은 흡입을 해서 그 남은 지방으로 패임이 있는 곳에 지방 이식을 반드시 해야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허벅지 안쪽에 굉장히 O자형 다리처럼 벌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흡입을 하지 말아야 되고, 이 바깥쪽에 있는 지방을 모아서 안쪽에 지방 이식을 반드시 시행을 해서 곧은 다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수술 테크닉인데, 그래서 절개 부위는 똑같이 잡아서 흡입과 이식을 했고, 하지 않았던 무릎과도 같이 수술을 진행하였는데 수술 시간만 4시간 반에서 5시간 정도 걸렸고요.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든 수술을 진행을 하셔서 6개월 뒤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처럼 사진입니다. 원래는 이식을 3차례 정도 할 계획이었으나 이분은 한 번의 수술로 만족을 하신다고 하셔서 2차례나 세 번째 수술은 안 하시는 걸로 결정을 하셔서 굉장히 만족하셨던 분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허벅지 지방 흡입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의 지방 흡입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어느 정도 지방은 남겨놔야 됩니다. 살이 나중에 체중이 증가가 됐을 경우에나 출산하고 나서 다른 문제가 생겼을 경우 재수술이 가능하죠. 지방 흡입을 해서 지방을 다 뽑아버리면 반드시 그 다음 수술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